아멘. 요즘에는 그 티비를 보면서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요즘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유튜브밖에 없습니다. 자, 강신업 변호사가 살해 협박을 받고 일일이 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에 신변보호를 요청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강 변호사가 사무실에 어떤 자가 전화를 했답니다. 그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강신업, 너 목이 몇 개냐? 사람 목이 한 개지 두 개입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작두로 내 목을 자르겠다. 아, 뭐 소름 끼치는 게 있지. 저 좌파들의 행동이 이렇습니다. 말하는 꼬락서니마고. 지금 우리 보수 우파의 입장을 대변하면서 보수 우파의 최고의 공격수가 이 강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이들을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이 시간 우리가 기도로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이런 사실을 주의 종들이 알고나 있을란지, 조금 전에 우리 서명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이런 교과서를 주의 종들이 알고나 있을란지, 정말 주의 종들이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거는 주의 종들 탓입니다. 한국 교회 탓입니다. 한국 교회가 제대로 됐다면 우리 학생들에게 제대로 교육했다면 교과서가 저꼬라지 지금 있겠습니까? 지금 한국 교회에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열왕기상 구 장 삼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의 변화의 열쇠는 한국교회에 있음을 압니다. 한국교회 모든 예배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삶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교회되게, 예배가 예배되게, 성도가 성도되게, 나라가 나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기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즘에 한국교회 주인들이 왜 그리 많습니까? 자, 교회가 나라의 심장 역할을 할 수 없도록 한국교회를 무력화시키고 붕괴시키고자 하는 저 이 땅의 어둠의 세력을 주의 종들과 주의 종들이 제발 주의 백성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한번 부르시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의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바라볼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주여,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의 변화의 열쇠는 한국교회에 있음을 압니다. 한국교회에 있음을 믿습니다. 한국교회 모든 예배는 살아날지어다. 한국교회 모든 예배는 살아날지어다. 성도의 삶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교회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손가락질을 해대고 있습니다. 예배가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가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가 나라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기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 아버지 주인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회개합니다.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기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 가운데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교회가 나라의 심장 역할을 할 수 없도록 한국교회를 무력화시키고 붕괴시키고자 이 땅의 아버지 어두운 세력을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들이 제발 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흔들어 깨워 주옵소서. 주의 종들을 흔들어 깨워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자유 대한민국의 한국교회 저 우리들이 자유를 누리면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하게 누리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 흔들어 깨워 주옵소서. 지금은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기도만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주여 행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에서 잘못 가르쳤습니다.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하지 말라고요. 나라가 지금 이 꼴이 되어 있는데 교회에서는 엎드려 기도만 하시렵니까? 주여 일어나서 행동하게 하시고 차별금지법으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아버지 말씀을 전할 수 없는 위기 상황 가운데 왔는데도 차별금지법 차자도 꺼내지 않는 주의 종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자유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을 깨워주시옵소서. 자고 있는 주의 종들을 흔들어 깨워주셔서 다시 한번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 한국교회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정결한 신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